가정용 전기의 전압 환경을 예로 자바 언어의 특징을 설명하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볼까요? 가정용 전기는 과거에 110V의 전압 환경을 사용했기 때문에 전기를 사용하는 모든 기기는 110V에 맞추어서 생산이 되었었지만 이후 220V 환경으로 바뀌면서 110V를 사용하던 가전기기는 변압기의 도움 없이는 사용할 수 없게 되었기 때문에 110V와 220V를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가전기기의 생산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자바 언어는 전압 환경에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는 도구와 흡사하여 자바 언어로 만들어진 프로그램은 운영체제와 관계없이 바로 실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자바 언어는 컴퓨터 프로그램 개발 분야에서 성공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의 사전 지식을 확인해 볼까요? 잘 알고 있는 항목을 체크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에 대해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학습 내용 숙지 후 실습을 바탕으로 응용 능력을 확장시켜 보세요. 이번 시간의 학습 내용과 여러분이 달성해야 할 학습 목표를 확인한 다음 상단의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하여 소스를 다운받아 학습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바 개요에 대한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주요 내용을 확인한 후 동영상 보기 버튼을 클릭하면 강의가 시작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자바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다룰 내용은 자바의 소개, 그리고 자바의 특징, 그리고 자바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먼저 자바의 소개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바는 1991년 미국의 선 마이크로 시스템즈사에서 개발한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자바는 초기에 가전제품 제어를 위해서 개발이 되었습니다. 명칭은 오크라고 불렀는데요. 이 가전제품에 이제 들어가기 위해서는 비교적 이제 콤팩트한 그런 사이즈로 개발이 돼야 됐었고, 또 여러 운영체제에 종속적이지 않은 형태로 이제 개발이 필요하게 됐었죠. 그래서 이제 일반적인 프로그램 구조보다는 좀 다른 특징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와 같이 가전제품 제어를 위해서 개발된 자바가 이제 94년에 이제 자바란 이름으로 변경이 되었고, 그리고 96년에는 자바 개발 환경인 JDK 1.0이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98년도에 JDK 1.2가 발표가 되는데, 이 JDK 1.2는 이제 수치상으로는 1.0과 큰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게 됩니다. 특히 GUI와 관련된 부분들이 상당히 강화가 돼서 이 자바의 그래픽 표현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상당히 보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JDK 1.1을 일반적으로 자바 2라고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2016년 기준으로 JDK 8이 이제 사용 중입니다. 다음은 자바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플랫폼의 독립적인 언어입니다. 이제 이 의미는 운영체제 종류에 상관없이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 플랫폼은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 운영체제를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운영체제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쉽게 이제 윈도우가 있고, 그리고 또 리눅스나 이제 또는 맥킨토시에 사용하는 그런 운영체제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운영체제와 관계없이 이 자바로 만든 프로그램은 어떤 경우에도 이제 실행이 가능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사용하기 쉬운 언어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C 또는 C++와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대부분의 프로그래머에게 친숙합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이 이제 C와 이제 유사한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거기에 덧붙여서 이제 객체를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제 세 번째 특징이죠. 객체지향 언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클래스와 객체를 사용하여 프로그램을 간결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부분이 자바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 클래스와 객체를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아주 이제 규모가 큰 형태의 프로그램을 개발하는데 이제 쉽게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클래스와 객체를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절차지향 언어라고 부르는데, 그와 같이 절차지향 언어로 구현을 하게 되면 이제 여러 개발자가 동시에 협업을 하거나 할 때 이제 상당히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객체를 사용하게 되면은 객체가 잘 디자인되어 있을 때 객체를 일관성 있게 사용할 수 있고, 또 상속과 같은 그런 이제 굉장히 중요한 객체지향 언어의 특징을 사용해서 대규모 프로젝트를 쉽게 이제 진행을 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